여러분, 내 옷 보이시죠? 이게 내 친필입니다. 그러나 현혹 마세요. 살아서 안경을 벗고 이웃에 보여주지 않을 때서 몰라보던 학생 신분이 나를 우습게 보대요. 그래서 요즘 흔한 말로 나 대학 졸업도 아닌 산업체 고등학교 다닐 때 우월감 같지도 않는 조용한 성격으로 살던 그 해에 이미 그는 아줌마더구려. 그 아줌마가 나를 학교에서 잡을 때 실제 쫓겼습니다. 그래서 학교 다닐 때 벗고 살았던 눈알 밑에 다친 것도 고백하면서 안경을 벗고서 보고할 때 참으로 아팠습니다. 그리고 성죽고 하늘이란 그 집에서 거처할 때 문 남성처럼 본인의 본신랑 미국 사람하고 대만 사람하고 거처하면서 나를 용하대요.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내 자취 젖가슴을 보여주며 그럼 내가 살아서 여기까지 보이듯 얼마나 더 네 가정한테 도움을 주리. 그리고 제가 한파 붙었습니다. 그리고 모질게 맞은 매가 실제 유령처럼 미국 신분 상업고 재현 맞습니다. 그래서 별 볼 일 없는 미국 사람이 실제로 나를 탐욕하고 현금 하나도 뺏어서 가져가는 그런 더러운 짐을 보며 여기 섰습니다. 그럼 이 해에 어렵지 않지만 한 세월 월명공원에서 실제 총 동창 자축 기념하는 졸업 앨범을 가지고 사는 여자가 왜 나를 알아보고 그렇게 씹고 상처 주고 때렸는가 보면 시혼도 되기 전에 남성을 알고 결혼생활을 하면서 상해 치상 자기 본이 무엇이 그렇게 잘나서 학생 신분으로 돌아와서 여성을 학대했는가 보면 <clears throat> 제가 이듬 이 여름처럼 한이 진 고등학교 신세를 다 용해봤습니다. 월명공원에서 앨범을 기념한 3학년 6반인지 5반인지 아무튼 졸업반 충고사상 처음으로 앨범을 같이 찍은 졸업반 여성들한테 성희롱 농락당한 내 모습 몰골 잘 보십시오. 그럼 비관같이 보내드렸습니다. 할 말이 많아도 이미 유부녀가 된 학생 종기 말기는 실직자입니다. 그래서 무선 안테나 이론을 달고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. 최고상 여고 졸업반 예정작인 산업재해 즐기지 마십시오. 졸업 예우란 나도 학교를 졸업을 했기 때문에 산 증인답게 졸업작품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왜 나만 신분상 못된 년이 돼서 내가 한복 입고 찍었던 졸업작 앨범을 만들어 놓고 그대들의 짐에서 내가 인체에 해로운 여성이 아니라 남자가 됐는지 묻고 싶습니다. 그 파문 또한 당신 여정에 대하여 그 싸늘한 고교 졸업반 월명공원을 놓치지 마십시오. 민폐 끼쳐서 죄송합니다. 드렸습니다. 카드값 헛살았습니다. 무수한 세월. 군산 영광여고 졸업 제작진 파트너 당신 가족한테 물었습니다. 비망록 신세답게 아시겠나요? 여운아.